다석 사상으로 찾는 참 삶의 길 깨달음 공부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허공이신 하느님, 허공이신 하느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몸나를 버리는 것, 세상을 버리는 것이 바른 신앙에 들어가는 것이다. 탐진치를 버리는 것이 바른 신앙에 들어가는 것이다. 세상을 미워하고 세상을 버려야 한다. 탐진치를 미워해야 한다. 모든 탐욕을 버리는 것이 세상을 버리는 것이다. 얼의 자유를 위해 몸은 죽어야 한다. 몸나의 죽음이 없으면 얼라의 자유는 없다. 거짓 나인 몸이 부정될 때 얼라의 깨달음에 이른다. 바른 기도는 하느님의 생명인 얼이 성령이 내 생각을 채우고 있는 것이다. 하느님의 얼이 내 생각 속에 들어오려면 내 생각이 비워져야 한다. 내 생각을 채우고 있는 제나와 세상을 버리고 멀리해야 한다. 그리하여 거짓 나인 제나로는 죽고 참나인 얼라로 솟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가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하느님의 옳음을 찾으라고 말한 것이다. 내 마음을 온전히 비우는 길은 내가 나기 전으로 돌아가고 내가 죽은 뒤로 가는 것입니다. 내가 없어지는 것이 마음을 비우는 길입니다. 유영모는 간단히 말하였습니다. 벗은 몸 불사를 뜻도 못해본 사람들은 마음 빔 멀다. 내 몸이 죽어 송장으로 화장되는 일을 상상해보지 않고서는 빈 맘이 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예수가 사십 일간 광야를 헤매고 석가가 육 년 동안 산속을 헤맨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죽음과 벌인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몸나의 죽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내가 죽으면 걸릴 것이 없습니다. 그때 하느님의 얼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것을 참나인 얼라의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예수는 석가에 비하면 전도한 기간이 너무 짧아 남긴 말씀도 석가와는 비교도 안 되게 적습니다. 그런 중에서 예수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신앙 사상의 핵심을 보여주는 기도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겨우 마흔세 개의 낱말에 지나지 않지만 기도의 말씀이라 더욱 중요합니다.
예수의 말씀이 전반적으로 부정확하게 전달되었기에 주기도문 또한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예수의 뜻을 엿보는 중요한 자료가 되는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주기도문을 외우면 하느님의 나라와 가까워짐을 느끼는데 사도신경을 외우면 미궁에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다시 바르게 바꾸면 허공으로 계시는 우리 아버지입니다. 없이 계시는 하느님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언급하였습니다. 예수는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라고 하였습니다. 만유를 담아둔 것이 허공입니다. 만유보다 큰 것이 허공입니다. 예수는 석가 노자처럼 허공의 하느님에 이르러 최고의 깨달음을 이루었습니다. 허공의 하느님을 모르는 이는 하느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이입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의 얼생명이 한없이 넓어지고 높아지면 빔에 다다를 것이다. 곧 영원한 생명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빔은, 허공은 생명의 근원이요 일체의 근원이다. 하느님은 신격이지 우리 같은 인격이 아니다. It up, 유무를 초월하였다. 하느님을 찾는데 물질에 만족하면 안 된다. 있는 것에 만족을 못하니까 없이 계시는 하느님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은 없이 계신다. 장엄은 정말이지 빔이, 허공이 장엄하다. 빔의 얼굴인 공상이 장엄하다. 이 우주는 무한 허공을 나타낸 것이다. 이 만물은 전부 동원해서 겨우 허공을 나타내고 있다. 그런데 붓끝 같은 물만 보고 허공을 못 보다니 죄가 좀팽이 같은 것이라서 물밖에 못 본다. 모든 존재의 근원인 빔과 빔으로 말미암아 생긴 이 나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느님은 무한의 허공이면서 그 허공에 충만한 얼입니다. 그 얼의 한 그릇이 내 마음속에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얼라입니다. 깨달은 얼라가 빔과 얼의 하느님을 아버지로 느끼고 얼라인 자신은 하느님의 아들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느님이 없다면 어떠한가? 하느님은 없이 계시는 분이다. 몸, 물질로는 없고 얼과 빔으로 성량과 허공으로 계시기 때문에 없이 계신다. 그러나 모든 물질을 내고 거두신다. 하느님은 없이 계시기 때문에 언제나 시원하다. 얼번 여러분, it은 거짓이고 업이 참인 까닭으로 우리들의 이야기는 언제나 시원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